안녕하세요, 투영입니다. 오늘은 여름 키작녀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원피스뿐만 아니라 데일리하고 캐주얼한 코디들 다양하게 보여드릴 테니 3분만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룩은 데일리 롱 원피스예요. 롱한 기장감이 매력 만점, 가볍고 편하게 즐겨 입기 좋은 원피스예요. 하나만 입어도 시원한 여름 가능해요. 자연스럽게 바디라인을 가려주고 루즈핏과 기장감으로 편하게 입기 좋고요. 마실 룩으로 딱이에요. 마지막 그린 컬러까지 5색상 준비되어 있어요. 편해 보이지 않나요? 너무 쫀쫀해 쭉쭉 늘어나요. 두 번째 보여드릴 상품은 너무 쫀쫀한 티셔츠예요. 건조기에 돌려도 줄어들지 않아요. 1만원대 가성비 짱! 색상도 8가지나 준비되어 있어요. 소매 길이도 길어 팔뚝살 커버도 해주어요. 튼튼한 네크라인으로 되어 있어요. 세탁하면 줄어드는 티셔츠 전혀 아니랍니다. 슬랙스랑 입어주면 출근 룩이 뚝딱 완성되고요. 슬랙스는 키작녀템이에요. 후들후들 얇은 소재로 시원하고요. 핀턱이 들어가 있어 다리가 좀 더 얇아 보여요. 히든 버클로 되어 있어 편하게 입고 벗을 수 있어요. 제일 좋은 건 요즘 바지들이 너무 길게 나와서 전부 길었는데 이 바지는 키작녀들을 위한 바지예요. 이번에 보여드릴 아이템은 유넥 티셔츠랑 반바지예요. 요번 티셔츠 또한 쫀쫀함이 미쳤고요. 바디를 슬림하게 잡아줘서 날씬해 보여요. round neck은 답답해서 싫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유넥으로 준비했고요. 단추가 포인트인 뒷밴딩 반바지랑 같이 입어주면 여름 꾸안꾸룩 완성이에요. 밑단은 풀리지 않게 접혀있는 디자인이고요. A라인으로 되어 있어 허벅지가 얇아 보여요. 저 승마살 부자인데 엄청 얇아 보이죠? 단추에 포인트를 주어 밋밋함을 덜해준답니다. 그리고 꼭 필요한 뒷밴딩까지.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컬러도 준비되어 있어요. 네 번째 아이템은 입자마자 너무 편해서 추천드리고 싶었던 원피스예요. 주머니가 있어 너무 편하고요. 적당히 노출되고 미니멀한 느낌의 원피스죠. 너무 밋밋하지 않게 뒷모습도 U라인으로 제작되어 있어요. 뒤트임까지 있어 편하게 활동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 상품도 키작녀 원피스인데요. 허리 라인에 스트링이 있어 몸에 맞게 조절해 입으실 수 있어요. A라인으로 퍼져 체형 커버까지 완벽해요. 저처럼 이너 티셔츠 입고 코디해보세요. 끈을 조절할 수 있어 체형에 맞게 입으실 수 있고요. 스퀘어 넥은 답답해 보이지 않아요. 속치마까지 더해져 있어 비침 걱정 덜하답니다. 뒤트임이 있으면 얼마나 편한지 말해 뭐해. 키작녀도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기장감이에요. 다음에 또 만나요.